아이고, 어, 어, 너 여기 기억나? 기억나 여기나? 기억나 여기. 아, 어,
알겠어요, 알겠어. 알겠으니까 신발 벗어요.
어, 아닙니다. 저 막 남의 집에서 신발 벗고 그러지 않습니다.
아, 알겠어요. 신발 벗고 잠깐만 쉬었다 갑시다.
어머, 어머, 저 꼬시는 거예요 지금? 저 막 남의 집에서 라면 먹고 가고 그런 여자 아니에요.
<laughs> 알겠어요. 잠깐만 신발만 벗읍시다.
아,
신발만 잠깐만. 아우. 아, 아, 이 정도면 취한 게 아니라 치매인데.
<gasps> 치맥! 치맥 콜! 좋아요! 우리 한 잔 더 해요. 아, 치맥 빨리! 뭐요 뭐요 빨리! 한 잔 더 해요. 음. 한 잔 더 해요. 빨랑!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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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
엄마?
우리 엄마 옷, 우리 엄마 가방, 우리 엄마.
이 총각은 누구시지?
아, 저, 처음 뵙겠습니다. 강 선생 남자친구입니다. 유시진입니다.
내 남자친구? 진짜? 아, 내 남자친구래. 잘생겼다, 그지 엄마?
아, 넌 어떻게 술 한 번 마시면 매번 끝장을. 아. 얘가 다 좋은데 보다시피 주사가 좀.
전 괜찮습니다. 귀엽습니다.
어, 그렇게 이해해주면 고맙고. 그래, 뭐 하는 분이신가?
군인이야, 계급은 대위. 근데 자세한 거는 기밀. 맨날 규정상 비밀. 헉, 소름. 이건 무슨 기억이지? 헉, 어.
월급 따박따박 들어오고 집에 잘 안 들어오고 좋겠네.
엄마, 무슨 말을 그렇게 솔직하게 해, 초면에.
네 얘기야. 얘가 거의 병원에만 살아요. 월급은 따박 들어오고. <laughs> 근데 왜 그렇게 서 있어? 벌 받을 짓을 했나?
아니요, 안 했습니다.
안 했어? 왜?
죄송합니다. 원하시면 언제든. 이게, 이게 아니지 말입니다.
순수하네, 우리 대위님. 우리 모연이도 공부만 했지 남자한테 손목 한 번을 못 잡혀보고.
엄마, 그만해. 계속 불리해져. 윤기 오빠 얘기도 알고 이사장 얘기도 다 안다.
어?
헉! 소름. 이건 또 뭐지? 왜 자꾸 기억이 나지?
재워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럼 전 이만.
아우, 괜찮아요. 내가 가야지. 나 그렇게 구식 아니야.
아니요, 제가 구식이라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
그래요, 그럼. 어? 어.